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어디냐, 안성 베네스트에 나왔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안양 베네스트인 줄 알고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무튼간에 안성 베네스트입니다. 퍼블릭 코스는 아니고 회원제 코스를 돈다고 합니다. 지금 날씨가요, 약간 흐렸다가 좀 맑아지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 뒤에 보시면 풍속이 0.7 정도, 그 다음에 온도가 10도 정도 되네요. 보면은 저 뒤쪽에 보시면 풍경이 꽤나 좋죠. 저기 옛날에 갔던 무슨 중원CC나 이런 데에 비해서는 조금 뭔가 산이나 이런 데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예, 이렇습니다, 주변이. 예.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뭔가 이렇게 안개가 껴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나죠. 자, 오늘은 그 자주 같이 다니는 그 더블부기님과 그 다음에 가랑가미님, 그 다음에 탕하김 프로가 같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골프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자, 요 다음 영상부터는 액션 캠으로 요거 보이시죠? 맨날 보이시는 거. 김프로의 시선으로 보는 안양이 아니군요. 안성 베네스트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러닝타임 한 100분 이내로 끊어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시죠. Go go go! 네, 지금 안성 베네스트의 북코스부터 시작하는데요. 오늘도 뭐 저기 뒤에 보시면 블루티가 있지만 오늘도 마찬가지 화이트 티 플레이입니다. 근데 1번 홀부터 파5네요. 네, 502야드. 화이트 티니까 좀 가깝죠. 근데 이런 데서도 잘 못 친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요거 야마 리믹스 임플레스 X 지급받은 드라이버를 들고 나왔는데요. 뭐 잘 안 맞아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동반자들이 블로그에서 많이 봤던 분들이에요. 더블부기님이 참가를 하셨고, 그 다음에 돌아온 탕화가 있고, 그 다음에 가랑가미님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저쪽에 보이는 코스가 내리막 코스로 one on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네, 풍경은 그리 나쁘지 않네요. 삼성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뭐랄까, 전번에 갔던 곳에 비해서 풍경이 좀 괜찮네요. 예. 봄이 되고 그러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클럽 구경을 잠깐 해볼까요? 예. 타이틀리스트, 타이틀, 조디아, 시나가와, 그 다음에 스미스 워스 퍼터 2개, 스카티 카메론, 그 다음에 요게 거꾸로 퍼터죠. 제 거는 예, 아라켄마 웨지, 그 다음에 요거 리믹스 아이언, 그 다음에 리믹스 우드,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동물 그 커버인데요. 뭐 캘러웨이 들어있네요.
네, 티조이드 미즈노. 그 다음에 요게 캘러웨이입니다. 캘러웨이의 요것이 로마로 웨지, 조지 스프리트, 네, 미스테리도 있네요. 그래서 지금 바람은 조금 부는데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네요. 네, 지금 다들 티샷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언제쯤 칠지. 뒷바람입니다. 뒷바람. 네. 앞팀이 좀 늦게 가고 있어요. 네. 이 뒷바람 불 때 쳐줘야 되는데 말이죠. 네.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 들리시죠? 네, 바람이 좀 불고 있어요. 아, 약간 우측이지만 저게 내려옵니다. 내려와. 샷!
오, 럭키. 다 내려왔어요, 페어웨이까지.
오늘 김프로가 시타치를 받아서 아침에 줬습니다. 한번 휘둘러보고 처음 친 샷이 괜찮네요. 네. 아무튼 간에 코리아 CCA에서 예, 어제 용사들이 다시 뭉친 예, 요 네 팀 되겠습니다. 예, 가랑가미님 전번 칠 때 힘이 많이 들어가서 탑볼을 치셨는데 오늘은 어떨까요? 예. 좋아요. 와, 대박입니다. 예, 아주 좋아요. Good shot! 야, 대박. 대박샷.
대박!
야, 1번을부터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끝에 맞은 것 같아, 도는 거 보니까. <laughs>
얼마나 좋아. 자, 도랑탕하셔서 우드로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얘 왜 반칙 쓰고 있어? 드라이버 비싼 거 사놓고, 씨.
아, 좋네요. 예, good shot.
어우, 아, 좋다.
자, 저는 약간 볼이 밀리는 게 있기 때문에 요 끝에다 놓고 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하시죠.
좋은데?
예, 끝에다 놓고 페어웨이 좌측을 저 벙커를 보고 좀 치겠습니다.
Good shot! 아, 좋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자, 그럼 세컨 샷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대략 드라이버를 잘 쳐놔서 핀까지 파5인데 한 210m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1번 홀인데요. 어떻게 될지.
아, 괜찮아요? 6번 아이언 들었습니다.
조금 앞이 짧았습니다.
뭐 좀 짧았네요. 근데 좀 어이없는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세 번째 샷이 그린온은 못 됐고요. 그 다음에 살짝 짧았습니다. 가랑가매님도 세컨 샷이 여기 언덕에 맞고 왼쪽으로 튀었는데, 아허, 저런 뼈아픈 실수를 하시네요. 제 공은 여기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쳐야 될까요? 예. 잘 붙여서 파를 해야 되는데 상당히 포대 그린입니다. 그리고 그린 주변의 잔디가 되게 짧아가지고, 네, 짧아가지고 힘드네요. 예. 탑볼도 많이 납니다. 제 것도 이건 뭐 없네요. 여기 어디 때려야 되는데 이게 원퍼터로 힘들 것 같네요. 대략 저 앞에 떨어뜨려야 되는데 말이죠. 빠져야 되는데 잘 빠질지. 살짝 왼쪽 보고 이게 다 하필이면 잘 집중해서 잘 쳐야 되겠습니다. 아, 저기 못 올라가네요. 걸렸네요. 네, 여기입니다. 파에 도전해 봐야죠. 네. 1번 홀 티샷들을 전부 잘 쳐놓고 다 헤매고 있습니다. 아니, 티샷을 잘 쳐놓고 이렇게 다들 헤매? 어? 일부러 그런 거야? 몸 풀으려고?
너무 애매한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제가 뭐
다시 내려가. 어디에서 본 건데?
이거 어디서 본 듯한 기분이 데자뷰인가요? 치고 뒤로 가네요. 예.
8발자국인데,
야, 이거 너무, 너무 만만하게 먹었다.
네, 좀 더 강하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약간 오르막이라 맞고 잘 그거 돼요. 그렇죠. 네. 오케이.
아유, 한타도 있어.
자, 라인 한번 보면 살짝 오르막 라인인데 평지처럼 보이기도 하고, 지금 보면은 우측이 살짝 높아 보입니다. 자, 뭔가 느낌이 이렇게 보는 법도 있죠. 이렇게 들어서 오른쪽 눈으로 보면 거의 직선 라인처럼 보이긴 한데 살짝 우측이 있는 것 같아요. 8발자국. 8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여기인데,
나이스 터치.
이게 뭔 짓거리냐? 뭔 짓거리인 거야, 이거, 씨.
아, 아깝네요. 이거는 오케이로 받겠습니다. 힘듭니다. 1번 홀부터. 네, 1번 홀부터 열이 좀 받는데요. 옷을 벗어야 되겠습니다. 네. 아하. 자, 이건 시간관계상 다음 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홀 중계는 여기서 마칩니다. 2번 홀입니다.
긴 거보단 짧은 게 낫죠.
네, 2번 홀 뒷핀인데 7번이 어떨까요? 7번을 쳤는데
좋다.
야!
한참 짧아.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어?
저도 7번 비슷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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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요 가운데 쪽으로 흘러.
오우, 씨. 어딘데?
나이스?
어딘데? 얘가 오늘 야, 얘가 오늘 좋은 일을 너무 잘한다 했어.
가보면 한 5m 될 거야.
5, 6m 아니고 한 10m 돼.
아니야.
아, 악마.
7번 들었는데 우측으로 살짝.
악마야.
그러니까
오호, 오호,
이건 너무 우측인데요.
내려오는데
오호.
그쪽 언저리에 있나 봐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예, 에임이 좀 이상했었나 봅니다. 세 명이 보이스캐디 레이저 차고 있죠. 예. 지금 보시면 에임이 엉뚱한데 하고 있죠 지금. 예, 글로 갔습니다.
야, 이씨.
똑바로 쳐서 똑바로 간 겁니다 저건. 예. 예, 거기 보고 치셨어요. <laughs> 거기 보고 쳤어. 거기 보고 쳤어. 똑바로 간 거야. 얘기를 해줄까 하다가 얘기를 안 해줬지.
아, 진짜 너무해. 돈 내기도 아닌데 얘기해줘야지. 씨.
아니, 어드레스를 다 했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
미치겠다, 진짜. 내가 왜 그쪽으로 봤지?
그렇게 보고 치셨어요.
아, 내가 이걸 잘못 썼구나. 잘못 봤구나. 아, 씨. 아, 봤는데 요걸 찍은 걸 이쪽으로 잘못 봤나 봐. <laughs>
<laughs>
환장을 노르시네. 이게 또
아까 우리 더울보기님도 자꾸 우측으로 간다고 얘기했었는데,
그러게, 우측구나.
그래도 살짝 우측이긴 한데, 그린이 밑으로 흐르니까요.
똑바로 가는데?
좋아요. 좋아요. 아, 약간 탑볼인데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좋아. 이게 훨씬 좋네. 5반에?
오버입니다. <laughs> 오버네요. 아, 이거 뭐 이런.
막창. 야, 근데 나를 잡는다고.
여기 보면 내리막인데요. 저쪽에선 내리막이 되겠죠.
이거 허벌나게 내리막인데 큰일 났다.
이게 굉장히 힘든데 한 이 정도 언저리를 떨어뜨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제 건 조금 좋은 데 있네요. 예. 한 20m쯤 될까요? 예. 살짝 내리막이라 한 요 정도만 쳐주면 금방까지 갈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쳐보겠습니다. 뭐 보기하면 되죠 뭐. 예. 약간 세네요. 저도 퍼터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스핀 좀 덜 먹었어요. 한 이쯤 떨어져야 되는데.
똑같이 오고 있죠?
우와, 씨, 나는 똑같이 가네.
저기 잡아줘.
퍼터로 할게요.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니까 10개.
방법이 없다, 방법이. 방법이 없다.
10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물론 똑바로 내렸단 말이죠. 요점.
나이스!
어우!
안 들어가네.
아, 아까비.
감사합니다.
오른쪽.
요런 데도 조심히 쳐야 됩니다, 사실은. 잘 쳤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돌아온 당하의 버디 펫. 버디 펫 남겨두고 있습니다.
좋다. 좋다.
괜찮은데요?
들어간지.
아, 그냥 파만 하네요. 나이스 파! 네, 오늘 뭔가 일을 낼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온그린 3.
한번 올립니다. 북코스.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기세가. 예. <laughs> 기세가 올랐는데 말이죠. 기세가 올랐는데. 기세가 올랐는데. 아, 아깝습니다. 전 야마 5번으로 들었습니다. 저도 별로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냥 중앙 보고 치겠습니다.
한
어?
계속 우측으로 가네요, 볼이. 근데 내려옵니다, 이거는.
5면. 페어웨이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네. 눈도 좋으시네요. 그걸 노린 거예요. <laughs> 아, 저기서 중핀인 것 같네요. 노란색이. 노란색이 중핀이죠.
네네, 가운데 핀.
네.
아하.
아씨, 일어났지.
두 분이 똑같은 데 있습니다. 예.
동현이보다 많이 갔어.
<laughs> 그걸 위안으로 삼고. <laughs> 예, 드라이브는 아무도 안 치네요. 예. 반성을 하면서 아이언을 들고 레이업하러 가고 있네요. 예. 자, 더울고기님의 샷 유틸리티 들었네요. 캘러웨이 XR 유틸리티 들었습니다. 네, 에임도 괜찮고요. 볼! 아우, good shot. 아우, 좋아요. 예. 아우, 한가운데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왔는데요. 여기 어디 맞고 내려왔습니다. 예, 거리를 보면 벙커까지가 110이네요. 110. 그러니까 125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125면 130. 넉넉 잡고 130 치겠습니다. 어? 뒷바람이 부네요. 피칭 치겠습니다. 피칭. 뭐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약간 드로우가 걸릴 수 있으니까 약간 우측을 보고 여기 네. 벙커. 하, 재수도 없네요. 아, 이걸 쳤어야 됐나요? 9번을. 그거만 넘어갔어도 좀 많이 굴러갔을 것 같은데 한 30cm네요. 30cm. 네. 찹찹합니다. 네. 네. <laughs> 오늘 다들 망하고 있습니다. 이 낮에 와서 괜찮을 것 같았는데, 저 58도 주세요. 아, 30cm가 모자라서 벙커에 빠지다니. 안양 베네스트에 와서 벙커샷. 아, 바로 뒤네요. 야, 요거 뭐 딱 좋았을 것 같은데. 네.
골프장에 와서 카트 타고 다니는 게 좋은데 말이죠. 예, 카트를 못 타고 다녀요.
역시
요건 심리적인 겐세이가 있으니까 좀 빠지고, 클럽을 별로 열지 않고 뒤를 쳐도 될 것 같은데 뒤에가 좀 마음에 걸립니다.
신나가오이시에요.
네, 쳐볼게요.
나이스 아웃. 좋다.
잘 갔네요. 네. 감사합니다. 나름 잘 갔어요. 네. 왜 일로 오죠, 공이? 공이 이상한 데로 오고 있어요, 다들.
보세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내리막인데요. 네, 주세요.
네.
잘 쳤다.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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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지금 살짝 흐르고 있어요.
에이, 로마로. 좋은데.
4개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로마로 좋은데. 좌측 좀 끝에 봐야 되네.
많이 흐르는 것 같은데요. 한번 쳐볼게요. 네.
우측, 우측, 우측.
정말 될 것 같아요.
됐죠? 내리막.
아, 더 봐야 되네.
오.